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출퇴근용 차를 아반떼 HD에서 아반떼 CN7 하이브리드로 바꾸고 나서 하이패스가 가끔씩 인식이 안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원인을 찾기 위해서 여러 번 다른 시도를 해봤지만 결국 새로운 제품을 잇카의 스마트패스 X730S를 구매했습니다. 먼저 하이패스 인식이 가끔씩 안되면 원인을 찾기 위해서 안되는 장소를 확인하고 계속 그 장소를 지나가면서 변수를 다르게 해주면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경주 IC 상행선 진입 구간이 그랬는데요. 첫 번째는 제조사가 지정하는 위치에 부착해 볼 것, 두 번째는 틴팅 필름에 금속성 성분이 있는지 확인할 것, 세 번째는 건전지 타입이라면 배터리를 한번 교체해 보거나 전원을 유선으로 변경해서 확인할 것, 네 번째는 기존 차량에서 사용하던 기기를 새 차에 장착했다면 기기 정보에 새 차량의 명의 정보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네 번째는 인식 여부와는 상관은 없는 것으로 테스트 결과 확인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네 가지를 다 테스트 해봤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같다면 기계 자체의 고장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을 산다면 인식률이 꼭 높은 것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이패스는 IR 적외선 방식과 RF 주파수 방식이 있는데 RF 주파수 방식이 장착 위치에도 크게 제약이 없고 인식률도 높다고 하니 기존에 사용하던 단말기가 IR 방식이라면 RF 방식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잇카 스마트패스는 100%에 가까운 인식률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저는 이 제품을 ACC 전원과 접지 단자를 물려 유선으로 설치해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잇카 스마트패스는 국민 하이패스 단말기라고 할 정도로 저렴한 가격이지만 인식률이 높은 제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향후에 또 기회가 되면 리뷰 영상을 올리고 이번에는 언박싱 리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